내가 오고 나서 이 집 사람들 모두가 행복한데 오빠만 그걸 모르네.
이 집 원하는 게 뭐야? 돈이야? 아니면 뭐 신분 세탁?
우리 가족 모두가 행복하고 새로운 삶을 찾는 거. 봐봐. 오빠 눈에도 가득해 의심과 불안이.
헛소리 하지 마.
내가 진짜 동생인지 아닌지 아직도 계속 의심하고 있잖아. 그것 때문에 죄의식 느끼는 거 아니야? 나한테 하고 싶은 걸 못해서.
미친년이.
아니야? 그래서 나 옷 벗은 거 몰래 훔쳐보고 그런 거야?